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미호크 동선을 한번 꼬았죠.
많이 꽈어요. 많이 꽈어요.
이거 먼저 치면은 또 자르반 괜찮거든요.
두꺼비 쪽으로 또이브가 그걸 지켜보고 있는 미호크.
이거 두꺼비 스틸 하면서 자르반 제이스까지 한 번에 맞춰주면
1타 2피 느낌을 좀 낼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또이브
전멸! 여기서 미호크!
도와줄 수 있나요, bottom?
못 도와주네요! 퍼블!
야, 미호크! 이게 제이스가 잘 컸을 때 센 거지 못 크면은 poking도 좀 미미하게 덜 아프거든요.
네.
그리고 플레타 한 번에 터졌어요.
오! 한 방에? 이걸 또 퍼틈이 잘 걸고 넘어졌었죠?
맞습니다.
자, 루시까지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와우.
여기까지.
야, 이렇게 되면은 와!
아니, 에노시 선수의 그런 경기력과 지금 현재 경기력을 봤을 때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만약에 무난하게 갔으면 제이스의 jungling이 더 빠르고 제이스의 파괴력이 더 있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좀 애매해질 수 있는 자르반 챔피언 픽이었는데 초반 동선부터 꼬아놨기 때문에 이게 또 달라진 거죠.
허허.
점멸 없어요. 그리고 에노시
대격변 다시 한번 달려들고 에노시! 에노시! 에노시 잡았어요!
기차
미혹! 자, 플래턴 일단은 건너편에서 마공점
죽었죠. 이거는 살 수가 없어요.
한 방에 터트리기, 한 방에 터트리기!
야, 회사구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가면 갈수록 암베사가 뚫는 구조라서 랜서 선수는 잘 버텨줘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커튼콜 열었고요.
아, 근데 이게 또이브의 점멸이 빠져있다 보니까 힘이 없어요.
아, 쉽지 않아요.
힘이.
바위게도 일단 다시 안정적으로 먹었고 전투!
그래서 또이브 점멸 없어요. 또이브 점멸 없어요. 또이브 터지고 시작했어요.
전투! 네!
이러면
이 다음은요.
에노시를 먼저.
공간 왜곡 일단 타지 않았고.
그래서
우와!
세템 점멸은 있어요.
살짝 반대쪽은 속도 느려지게 하고, 근데 이걸 다 잡았고, 그 다음 여기까지인가요?
와우! 3인궁!
더 가나요?
더 가네요. 더 가네요.
더 갑니다! 더 갑니다!
사이온이 단단해요. 사이온 단단해요.
더 갑니다! GN 스포츠!
GN 스포츠. 그렇죠. 그리고 지금 퀘스트 달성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top과 정글에서는 이미 퀘스트가 달성이 됐죠.
네. 아, 카시오페아 이거 플립은 가겠네요. 세 명이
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플립 선수가 점멸이 없다 보니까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점멸이 없거든요.
또 플립이 연타를 받습니다.
아, 이 티어가 더 올라간 것도 좀 한몫하는 것 같네요.
기창 대격변 에노시 쪽 다시 한번 더!
아, 일단
에노시 빠져나갔어.
야, 미호크!
아하! 못 빠져나갑니다. 미호크가 부시 쪽에서 대기. 그 위쪽엔 플레타. 포커싱을 좀 당하나요? 플레타?
네, 이거 알리스타라서 좀 버티거든요?
네.
그리고 석화영시 안 맞았고요.
순간적인 2인분 탱킹 한번 됐고,
아니, 이거 플레타 전령 활용하면서 살아나왔어요, 또.
아,
퀀텀도 갔어요. 그리고 미드
야, 농심 레드포스
강력합니다.
강력하네요.
2박 2박.
가능하죠.
아, 2박은 안 됐어요.
아우, 예. 어?
네. bottom도 지금 세탭이
그리고 랜서.
야누스가 프라!
아! 야누스!
야누스! 솔로 킬! 자, 드래곤은 아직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무빙.
바루스. 맞아주러 와야 돼요. 맞아주러 와야 돼요.
사이로 오!
어우. 그래도 그 와중에 미호크가 용 잘 챙겼습니다.
네. 아, 그 와중에 또 미호크 진짜 <laughs> 너무 잘 챙기긴 했네요.
맞습니다.
미드 1차 디엔스포스
바루스와 알리스타가 없다 보니까 좀 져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었는데 그래도 잘 막았고요.
뒤텔
그리고 옵니다. 플레타 와요. 플레타 와요.
앞으로 동일처형 연계가 완벽!
와우! 연계 제대로죠?
퀀텀도 터지고요.
그래. 어이, 석화연시 대박!
네, 근데 이 다음에 대격변? 아, 또 1분 터졌어요.
아,
자, 그리고 앞으로 밀고 나갑니다.
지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DN 스포츠.
세탭도 속박 넣어주고 부패사슬 꿰뚫는 화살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어우,
어우.
농심 레드포스 이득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이렇게 되면은 바론까지 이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대로 가는 것 같죠?
네.
바론.
야, 이건 또 농심 레드포스가 설계를 굉장히 잘했네요.
뭐 아무리 바론이 강해졌다 한들, 에, 그런다 한들,
단단하긴 하죠. 정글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이 DN 스포츠의 힘이 살아나려면 제이스의 성장이 좀 잘 돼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미호크 선수가 잘 망쳐놨다 보니까 제이스의 힘이 안 살아나요.
예. 아, 분위기가 많이 넘어가 있습니다. 농심 레드포스 쪽으로.
맞습니다. 그리고 미호크 지금
근데 데미지가 좀 살벌하게 들어오는데요?
들어가요?
근데 미호크는 다시 부활이고요.
근데 또 이브, 또 이브, 또 이브, 또 이브 터졌어요?
그리고 랜서도 터졌어요.
카시오페아? 점멸 없으니까?
앞으로?
와, 세탭 뒤 한번 잘 돌았고요.
자, 근데 플립. 네, 쿼터도 조심해야 됩니다. 대격변 NOC를 노립니다.
대격변 너 점멸 없잖아.
농심 레드포스.
와, 미호크 밑을 보는 게 아니고 위를 보고 있었어요. 더 아픈 상황이 됐습니다.
예. 아, 많이 매서워요.
그렇죠.
많이 매서워요.
자, 그리고 농심 레드포스 싸우러 옵니다.
일단 다출견이 띄워줬고
네, 야누스 먼저, 야누스 먼저. 암베사가 안 터졌어요.
야누스 빠져나갔고 또이브가 잡혔어요.
그렇죠.
아, 카시오페도 가네요.
아, 세탭 라이즈 미쳤습니다 지금.
실체어 장비가 나온 이후에 라이즈는 얘기가 완전 다릅니다.
농심 레드포스
랜서까지 잡아내주고 결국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농심 레드포스.
에이스! 이게 어찌 보면은 암베사를 물고 시작한 한타였는데 암베사가 터지지 않고 시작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라이즈 프리딜, 왼쪽에서 미호크와 루시 프리딜 질 수가 없죠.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 끝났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호크의 활약이 참 대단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제제!
최재 결국 첫 번째 세트 농심 레드포스가 잡아내게 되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날의 활약에 따라서 이제 POM이 결정이 되게 되는데 일단 미호크 선수가 아주 큰 득점을 가져가게 되면서 1세트 농심 레드포스가 잡아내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돌아와서 이 두 팀의 경기 두 번째 세트로 이어드리겠습니다.